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1장 1절부터 3장 5절까지입니다 베냐민 땅 아나 도세 제사장들 중 힐기야의 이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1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와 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가 11년 말까지 곧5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 내가 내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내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에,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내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메 내가 대답하되 내가 살고 나뭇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킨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끊는 가마를 보나이다 그 윗면이 북에서부터 기울어졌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내게 이르시되 재앙이 북방에서 일어나 이 땅의 모든 주민들에게 부어지리라 내가 북방 왕국들의 모든 족속들을 부를 것인즉 그들이 와서 예루살렘 성문 거기에 각기 자리를 정하고 그 사방 모든 성벽과 유다 모든 성읍들을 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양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을 절하였은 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하리라. 그러므로 너는 내 허리를 동이고 일어나, 내가 내게 명령한 말을 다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 앞에 두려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그온 땅과 유다왕들과 그 지도, 지도자들과 그 제사장들과 그땅 백성 앞에 경고한 성읍 새끼둥 노선벽이 되게 할 순즉 그들이 너를 지나 너를 이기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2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가서 예루살렘의 귀에 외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내 청년 때의 인애와 내 신혼 때의 사랑을 기억하노니 곧 십리지 못하는 땅그 광야에서 나를 따랐음이니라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여호와를 위한 성물 곧 그의 소산 중첫 열매이니. 그를 삼키는 자면 모두 벌을 받아 재앙이 그들에게 닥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야곱의 집과 이스라엘 집 모든 족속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나를 멀리하고 가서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였느냐? 그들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 곧 사막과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의 그늘진 땅, 사람이 그곳으로 다니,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하는 땅을 우리가 통과하게 하시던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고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여호와 너희를 기름진 땅에 인도하여 그것의 열매와 그것의 아름다운 것을 먹게 하였거늘 너희가 이리로 들어와서는 내 땅을 더럽히고 내 기업을 엮겨온 것으로 만들었으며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관리들도 나에게 바, 반역하지 반역하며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들을 따랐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다시 싸우고 너희 자손들과도 싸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기뜸 섬들의 건너가 보며 계달에도 사람을 보내 이 같은 일의, 일이 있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라 어느 나라가 그들의 신들을 신 아닌 것과 바꾼 일이 있느냐 그러나 나의 백성은 그의 영광을 무익한 것과 바꾸었도다 너 하느라 이 일로 말미암아 놀랄지어다 침이 떨어, 떨지어다 두려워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이스라엘아 종이냐 시종이냐 어찌하여 포로가 되었느냐.어린 사자들이 그를 향하여 부르짖으며 소리를 질러 그의 땅을 황폐하게 하였으며. 그의 성읍들은 불타서 주민이 없게 되었으며, 녹과 다바네스의 자손도 내 정소리를 상하였으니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길로 인도할 때에 내가 그를 떠남으로 이를 자취함이 아니냐? 내가 시월에 물을 마시려고 애굽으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됨이며 또 내가 그 강물을 마시려고 아수르로 가는 길에 있음은 어찌 되느냐. 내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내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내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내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오. 고통인 줄 알라. 주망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옛적부터 내 멍해를 꺾고 내 결박을 끊으리, 끊으며 말하기를. 나는 순종하지 아니하리라 하고 모든 높은 산 위에서 서와 푸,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너는 몸을, 몸을 굽혀 행음하도다.내가 너를 순전한 참 종자 곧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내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되면 어찌 됩이냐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내가 잿물로 스스로 씻으며 내가 많은 비누를 쓸지라도 내가. 내죄악이내 내 앞에 그대로 있으리니, 내가 어찌 말하기를 나는 더럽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다. 발들의 뒤를 따르지 아니하였다 하겠느냐. 골짜기 속에 있는 내 길을 보라, 내 행한 발을 알 것이니라. 발이 빠른 암낙타가 그의 길을 어지러이 달리는 것과 같았으며, 너는 강야에 익숙한 들 안나기들이 그들의 성욕이 일어나므로 헐떡거림 같았도다. 그 발전기에 누가 그것을 막으리오. 그것을 참는 것들이 수고하지 아니하고 그 발전기에 만나리라. 내가 또 말하기를 내 발을 제어하여 벗은 발이 되게 하지 말며 목을 갈게 하지 말며 말라 하였으나 오직 너는 말하기를 아니라, 이는 헛된 말이라, 내가 이방신들을 사랑하였은 지 그를 따라가겠노라 하도다. 도둑이 붙들리면 수치를 당한같이 이스라엘 집곧 그들의 왕들과 지도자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수치를 당하였느니라. 그들이 나무를 향하여 너를 나의 아버지라 하며, 돌을 향하여 너를 나, 너는 나를 낳았다 하고, 그들의 등을 네개로 돌리고 그들의 얼굴은 네개로 향하지 아니하다가 그들의 환난을 당할 때에는 이르기를 일, 일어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리라 너를 위하여 내가 만든 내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네게 내가 환난을 당할 때에 구원할 수 있으면 일어날 것이라 니 유다여 너의 신들이 너의 성읍수와 같도다 너희가 나에게 대 대항함은 어찌됨이냐 너희가 다내게 잘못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자녀들을 때린 것이 무익함은 그들이 징계를 받아들이지 아니함이라 너희 칼이 사나운 사자 같이 너희 선지자들을 삼켰느니라 너희 이 세대여 여호와의 말을 들어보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광야가 되었, 되었었으나 캄캄한 땅이 되었었느냐, 되었었느냐 무슨 이유로 내 백성이 말하기를 우리는 누였으니 다시 죽게로 가지 아니하겠다 하느냐 처녀가 어찌 그의 폐물을 잊겠느냐 신부가 어찌 그의 예복을 잊겠느냐 오직 내 백성은 나를 잊었나니 그날 수는 쓸수 없거늘 내가 어찌 사랑을 얻으려고 내 행위를 아름답게 꾸미느냐 그러므로 내 행위를 악한 여자들에게까지 가르쳤으며, 또내 옷단에는 죄 없는 가난한 자를 죽인 피가 묻었나니, 그들이 담구멍을 뚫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이 모든 일 때문이라. 그러나 너는 말하기를, 나는 무죄하니, 그의 진노가 참으로 내게서 떠났다 하거니와, 보라 내 말을, 말이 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다 하였으므로, 내가 너를 심판하리라 내가 어찌하여 내 길을 바꾸어 부지런히 돌아다니느냐 내, 내가 아수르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한 같이 또한 애굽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라 내가 두 손으로 내 머리를 싸고 거기서도 나가리니 이는 내가 의지하는 자들을 나 여호와가 버렸으므로 내가 그들로 말매암마 형통하지 못할 것이니라. 3장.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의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남편이 그들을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하느니라. 내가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서도 내게로 돌아오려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눈을 들어 헐벗은 산을 보라. 내가 행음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 있느냐? 내가 길가에 앉아 사람들을 기다린 것이 광야에 있는 아라바 사람 같아서 음란과 행악으로 이 땅을 더럽혔도다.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럴지라도 내가 창녀의 낯을 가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내가 이제부터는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는 나의 청년 시절의 보호자이시오니 노여움을 한없이 계속하시겠으며 끝까지 품으시겠나이까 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내가 이같이 말하여도 악을 행하여 내 욕심을 이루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